안녕하세요. 힐링로드입니다. 여러분들은 피로가 쌓이면 어떤 식으로 해소하시나요? 저는 주말이면 주중에 일하면서 쌓인 피로를 풀기 위해 잠도 많이 자고 산책도 하면서 휴식을 취하곤 하는데요. 요즘에는 충분히 쉬어도 피곤이 가시지 않고 무기력해서 도통 기운이 없더라고요. 배에 가스도 자주 차서 소화가 잘 안 되니까 입맛도 없고 감정 기복도 심해지고 별일 아닌 일에도 짜증이 느는 것이 나이가 들면 자연스레 생기는 현상이라고 치부했답니다. 사실 이런 증상들이 간이 좋지 않을 경우에 나타난다고 해요. 저는 술을 마시지도 담배를 피지도 않는데 왜 간에 문제가 생긴 걸까 했더니 군것질을 좋아하는 식습관과 운동을 좋아하지 않는 생활 패턴이 간 기능을 떨어뜨리는 문제였습니다. 그 밖에도 눈과 피부가 노랗고 소변이 노랗게 나오거나 혹은 피부병이나 감기에 쉽게 걸린다거나 잇몸에서 피가 자주 난다면 간 기능이 떨어졌을 때 나타나는 주요 증상이므로 식이요법과 운동을 통해 생활 패턴을 바꿔야 합니다. 특히 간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한 방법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죽어가는 간도 되살린다는 먹으면 간에 좋은 채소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비트입니다. 비트에 함유된 베타인 성분은 간의 해독작용을 돕고 간의 세포를 재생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혈중 콜레스테롤의 농도를 저하시켜 지방간의 위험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비트는 간을 청소하고 독소를 제거하는 펙틴이라는 섬유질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채소에 비해 당 함량이 높으므로 당뇨가 있는 사람이라면 주의해서 섭취해야 합니다. 또한 배변 활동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변비에 좋은데요. 설사를 자주 하신다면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는 항암 작용을 하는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비타민 C 등과 함께 간의 독소 배출을 돕는다고 합니다. 국제학술지 영양학지에 실린 미국 일리노이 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십자화과 채소는 간의 독소 배출뿐 아니라 지방 흡수를 줄여 지방간을 예방하는 데도 좋다고 해요. 이와 더불어 연구진은 십자화과 채소를 꾸준히 섭취할 경우 간암 발병 위험이 낮아진다고 밝혔는데요. 십자화과 채소에는 브로콜리 외에도 무, 배추, 양배추, 컬리플라워 등이 포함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와 함께 잎이 많은 채소를 식단에 추가하는 것도 간 건강에 좋다고 하는데요. 시금치, 케일 등과 같이 잎이 많은 채소에는 글루타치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들어있어 간 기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시금치는 간세포를 생성해주는 베타카로틴 역시 풍부해 간염 치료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시금치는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지만 먹기 힘들 경우 끓는 물에 아주 잠깐 데쳐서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한 상태로 먹으면 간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간 건강에 도움을 주는 채소 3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맛도 좋고 간 건강에도 좋은 채소 올바르게 잘 섭취하셔서 건강미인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